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사회 개념에 대한 궁금증을 쏙쏙 해결해주는 사회 개념 콘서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친절한 찐쌤 이은실 선생님이에요. 이 사회 개념 콘서트에 지난번에 이어 오늘 또 찾아온 친구들 정말 반갑습니다. 또 오늘 새롭게 찾아온 친구들도 정말 정말 환영해요. 이 사회 개념 콘서트 강의는 초등학교 3학년부터 6학년까지 배우는 사회 개념들 중에서 꼭 필요한 개념들을 쏙쏙 뽑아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짚어나가는 강의입니다. 아직 배우지 않은 내용은 예습할 수 있어서 좋고요. 또 이미 배운 내용은 복습할 수 있어서 좋으니까 우리 친구들 매주 선생님과 함께 했으면 좋겠어요. 자, 지난 시간에 우리 친구들 어떤 개념을 배웠는지 기억나나요? 자, 기억난다고요? 그럼 누가 한번 발표해 볼까요?
제가 발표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선사시대와 고조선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선사시대는 구석기시대, 신석기시대, 청동기시대로 나눌 수 있습니다. 구석기시대 사람들은 뗀석기를 사용하고 동굴에서 살았으며 불을 사용했습니다. 신석기시대 사람들은 간석기를 사용했고 농사를 지으며 움집에서 살았습니다. 청동기 시대에는 청동기를 사용하고 벼농사를 지었으며 계급 차이가 있는 계급사회였습니다. 고조선은 단군 왕검이 세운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로 청동기 문화를 바탕으로 발전했습니다. 고조선에는 백성들을 다스리기 위한 팔조법이 있었습니다.
지호 어린이 발표 정말 잘하네요. 우리 지호 어린이가 발표해 준 것처럼 지난 시간에는 선사시대와 고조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우리 지호 어린이처럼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을 복습해줄 친구들은 아래 자막으로 나가는 메일 주소로 얼굴이 크고 또 또렷하게 나온 사진 보내주세요. 그럼 오늘 만나볼 개념은 무엇일까요? 우리 친구들 초성을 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오늘 우리가 함께 공부할 개념들은 고구려, 백제, 신라, 또 가야입니다. 먼저 고구려, 백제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우리 친구들, 고구려와 백제가 원래 한 핏줄이라는 사실 알고 있나요? 고구려는 주몽이, 또 백제는 주몽의 아들 온조가 세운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고구려는 주몽이 졸본 지역에 세운 나라인데요. 5세기 광개토대왕과 장수왕 때 전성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지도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볼게요. 고구려는 광개토대왕 때 백제를 공격해서 한강 유역을 차지하고 요동지방을 포함한 만주 지역 대부분을 차지했습니다. 광개토대왕의 뒤를 이은 아들 장수왕도 도읍을 국내성에서 평양성으로 옮긴 후에 남쪽으로 영토를 넓혀 나갔습니다. 광개토대왕의 업적은 광개토대왕릉비를 통해서도 알아볼 수 있는데요. 사진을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여러분이 보고 있는 이 사진은 바로 광개토대왕릉비인데요. 이 광개토대왕릉비는 아들 장수왕이 아버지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 국내성에 세운 비석입니다. 18살의 나이로 왕이 돼서 만주 지역부터 한반도 중부에 이르기까지 넓은 땅을 차지한 광개토대왕, 정말 대단하죠? 고구려에 대한 좀 더 자세한 내용은 랄랄라 개념 인터뷰를 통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전진에서 온 승려 순도와 아도가 불교를 전해주었습니다. 불교가 들어오기 전에 고구려 사람들은 여러 가지 다양한 종교와 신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라는 의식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소수림왕은 백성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고 왕의 권위를 높이기 위해서 불교를 적극적으로 장려하였습니다. 고구려는 초기부터 주변 나라들과 전쟁을 많이 하면서 무예를 중시했기 때문에 고구려의 문화에서는 씩씩하고 굳센 기상을 엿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고구려 문화의 남성적인 특성은 주로 수렵도와 같은 고분벽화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고구려의 대표적인 문화재로는 장군총, 무용총, 금동연가 천년명 금동열의 입상 등이 있습니다.
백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백제는 고구려보다 더 늦게 나라의 모습을 갖췄지만 삼국 중에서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어떻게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백제가 차지했던 땅이 있는데요. 한강 유역에 세워진 백제는 넓은 평야 지역을 갖고 있었고요. 또 황해를 통해서 중국과 교류할 수 있었기 때문에 삼국 중에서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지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살펴볼게요. 백제는 4세기 근초고왕 때 한강 이북 지역에서부터 남해안까지 영토를 넓히고 중국, 일본에도 세력을 뻗쳤습니다. 이후 백제는 고구려 장수왕의 공격으로 위례성을 잃고 웅진으로 도읍을 옮겼지만 신라와 동맹을 맺고 사비로 도읍을 옮긴 뒤 다시 국력을 키워나갔습니다. 우리 친구들 중에 공주나 부여로 여행을 가본 친구들이 있다면 백제 문화를 좀 더 가까이서 느껴봤을 것 같은데요. 백제가 도읍지를 한강 유역인 위례성에서 지금의 공주 지역인 웅진으로, 또 웅진에서 사비로 옮겼다는 것 우리 친구들이 꼭 기억해 주기 바랍니다. 개념 콘서트 검색창에 백제라고 치면 또